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식 큐엠식스입니다. 큐엠식스 사륜이고요, 알이 시그니처입니다. 자, 우리 QM6 그 찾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요 차 하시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옵션도 굉장히 빵빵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자, 색깔이 흰색도 아니고 은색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색상. 자, 본네트, 아, 라이트 깨끗하고 멋있다 진짜. 엘이디 퓨어 비전. 야, 후방 센서도 있네요. 야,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요. 휠 굉장히 깨끗하고, 왼쪽 휀다, 사이드 미러, 왼쪽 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자, 뒤 타이어도 와, 많이 살아있고, 휠, 휠 이렇게 휠 깨끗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이제 운전을 잘 하시는 거죠. 주차나 이런 거 잘 안 받고. 자, 트렁크, 뒤 범퍼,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앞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었고요. 썬팅도 다 전체적으로 둘려져 있었습니다. QM6 이거 많이 싸졌어요. 정말 많이 싸졌기 때문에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에 내부 옵션 뭐뭐 있는지 볼게요. 자, 여기 측후방, 측후방 센서 당연히 달려 있고요. 이 ambient 보이나요? Ambient. 와, 이렇게 쫙 둘러져 있어요. 진짜 멋있어. 아니, 여기도. 와. 자, 키로수, 키로수부터 팔만 사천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액정이 옆으로 큰 게 아니고 세로로 크네, 이거는. 자, 버튼 시동 이쪽에 달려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에 썬루프까지. 아, 썬루프. 그 다음에 여기 브라운 시트예요. 가죽 상태가 어, 양호합니다. 흔적은 있어요. 양호해요. 완전 A급은 아니고. 근데 이쪽에 보세요. 이게 ambient부터 이렇게 쫙 한번 보세요. 진짜 깨끗해요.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 이거 알리라서 통풍도 양쪽 다 달려 있고요. 네, 핸들, 이 주차 보조도 있네요. 주차 보조, 통풍. 자, 풀 오토 에어컨, 이 전자파킹 크루즈, 이쪽도 파란색으로. 아, 멋지네요. 역시 난 파란색 좀 좋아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파란빛이 이렇게 어두울 때 이렇게 차, 차가 무드등이 탁 켜지면은, 아우, 이거 여자 거, 아유, 어, 이거 말고 이 여자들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거 옆에 태우면? 아닌가? 자, 브라운 시트 뒤에도 깔끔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헛소리 안 할게요. <laughs> 자, 트렁크 파워 트렁크입니다. 파워 트렁크. 뒤에 공간도 넓고요. 이쪽에 깨끗하고요. 파워 트렁크.
자, 옵션이 이렇게 빵빵하지 않습니까? 이 차의 가격 궁금하시죠? 조금만 있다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자, 가격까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외관 특별히 문제 있는 모습 보이진 않고, 이제 연식이 있으니까 이제 십칠 년이다 보니까 조금 세월의 흔적들은 있었습니다. 약간의 이제 뭐 완전 특 A급, 이제 시트나 이런 게 특 A급은 아니고 그래도 깨끗합니다. 터지고 이런 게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완전 무사고에다 전혀 흠 잡을 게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QM6 사륜 RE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한 팔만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되게 많이 떨어졌죠. 이런 거 한번 하셔도 돼요. 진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차 괜찮습니다. 한번 오셔서 같이 구경하시고 시운전도 좀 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